오늘은 자전거를 타러 무작정 한강으로 나왔어요. 날씨가 조금 선선해지면 이렇게 잠실철교를 타고 내려가서는 다시 잠수교를 타고 올라오는 식으로 한 바퀴 돌고 오곤 해요. 자전거를 타는 것도 좋고 한강을 보는 것도 좋아요. 특히 다리 밑을 지나가거나 할 때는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커다랗고 무거운 걸 만들어냈을까 생각하는 게 즐거워요.
저는 오늘 옛날에 살던 동네를 다시 찾았어요. 몇 년 지나면 곧 재개발된대요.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으로 찾아오는 거겠구나 싶어서 사진을 몇 장 찍어뒀어요. 어릴 적 제가, 그리고 그전에는 아빠가 기억하던 동네. 기억 속으로 사라져버릴 동네. 아직은 말뿐이라곤 하지만 사라진다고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그리워져요.
요즘은 날씨가 좋아서 자전거를 타면 맞바람이 기분 좋아요. 그 바람이 제가 어디론가 가고 있다는 걸 상기시켜줘요. 하나 아쉬운 건 결국 어떤 여행이든 종착점이 있고 또 어찌되든 집으로 돌아와야만 한다는 점이에요. 목적지가 정해진 여행은 전 재미없어요. 항상 시작할 땐 어디를 가자 이런 생각도 안 해요. 그냥 한강에서 시작. 하지만 타다 보면 자연스레 정해지죠. 아, 여기가 오늘 갈 수 있는 가장 멀리구나. 이제 다시 잠수교로 돌아가서 올라가야지. 가는 길은 가벼운데 돌아오는 길은 항상 힘들어요.
옛 동네 옆에 있던 공원을 찾았어요. 어릴 적 할아버지와 자주 놀러왔던. 의외로 어릴 적 기억이 정확한 거 있죠. 옆에 운동장도 그대로고 박물관도 여전해요. 그래도 시간이 흐르긴 하나 봐요. 이 원효대사상이 옛날엔 그렇게 커 보였는데. 그리고 삼의사묘. 이봉창 의사님, 윤봉길 의사님, 백정기 의사님. 이젠 글씨가 다 지워져서 잘 안 보여요. 이젠 백정기 의사님이 누군지도 잘 몰라요. 어렸을 땐 다 알았는데. 우습죠? 여긴 항상 조용했어요. 이젠 할아버지가 시키시는 것도 아닌데 문득 인사드리게 되더라고요.
제 마을을 생각하면 답답해져요. 돈 있던 사람들은 다 새로 지어진 아파트로 강남으로 떠나요. 이제 여기는 더 이상 발전하지 않아요. 문 닫은 세탁소, 이발소, 편의점. 찻길은 좁아서 자동차가 못 지나다니고 길구석에는 항상 버려진 쓰레기가 가득해서 냄새가 진동해요. 다른 곳으로 가고 싶어요. 멈춰있지 않고 자꾸 변하고 싶어요. 부모님은 제가 일자리를 구하더라도 본인들 주택에 딸린 집에서 살기를 바라세요.
하지만 저는 10년 전 뜯은 테이프로 곰팡이 핀 벽지나 틈을 막는 그런 곳은 싫어요. 답답해서 오늘도 자전거를 탈 생각이에요.
일기를 읽고 저도 해보고 싶어져서 자전거를 탔어요. 옛날에 아빠가 타러 나가자고 할 땐 절대 간 적 없는데. 전 아직도 손 안 놓는다고 하셨다가 놓은 그 순간을 기억해요. 바로 자빠졌거든. 기억 못 하시겠지만. 잠실에서 반포까지 매일 다니셨다고요? 생각보다 엄청 멀던데. 오르막도 많고. 특히 맞바람이 불면 아무리 페달을 밟아도 자전거가 안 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중간에 많이 쉬었어요. 한강물 흐르는 것도 보면서. 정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사람이 어떻게 저런 큰 다리를 다 세웠을까? 사람의 역사는 얼마나 큰 걸까? 과학자들은 우주의 역사를 읽어낸다고 하지만 사람이 평생 걸려 사람의 역사조차 다 읽어낼 수 있을까?
어릴 적 안네의 일기를 한 번씩 읽게 하잖아요. 그때 가장 독특하다고 생각했던 게 그 일기가 편지처럼 되어 있잖아요. 마치 누군가가 읽기라도 할 것처럼. 일기는 혼자서만 보는 건데, 그리고 그 일기는 이상하게도 정말 우리 모두가 읽게 됐죠. 안네가 만약 자기 일기가 읽히는 걸 알게 된다면 엄청 싫어하지 않을까요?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면 조금 기뻐할 것 같기도 해요. 기록이라는 건 남겨서 읽히는 걸 전제로 쓰여지는 게 아닐까요? 기왕이면 내 존재의 증인이 되어줄 진지한 누군가가 읽어주기를 바라며 어쩌면 이 일기도 그런 마음에서 쓰이고 있다. 어느새 나는 안네가 그랬듯 편지처럼 이 글을 쓰고 있었다. 나는 미다스 왕의 이발사다. 남몰래 나의 대나무 숲에 외침을 남긴다. 그리고 지금 세상 모두는 미다스 왕의 당나귀 귀임을 안다. 그건 누군가 외침을 들었기에 가능한 일이다.
아빠, 이 오래된 일기가 제 이삿짐 사이에 끼워져 있었어요. 언제부터 거기 있던 건지, 아빠가 넣어둔 건지 아니면 일기가 스스로 움직이기라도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죄송해요. 어쩌다 보니 끝까지 다 읽어버린 거 있죠. 그리고 자꾸 상상하게 됐어요. 날짜도 안 남아있는 이 일기를 썼을 때 아빠가 몇 살이었을지, 아빠의 옛 동네는 지금과 비슷한 모습이었을지, 아빠가 그렇게 좋아했던 한강도 그랬을지. 그리고 많은 게 다시 보였어요. 왜 독립하겠다 했을 때 아빠가 엄마 몰래 같이 방을 찾아줬는지, 왜 엄마한테 혼나고 허리 다치면서도 자꾸 자전거를 타셨는지, 그리고 나는 아빠에 대해서 얼마나 모르고 있었는지. 이 정도면 저도 꽤 진지한 존재의 증인이지 않아요? 열심히 회신도 다 달아드렸다고요. 이제 이 일기는 다시 몰래 본가 책장에 꽂아둘 거예요. 먼 훗날에 읽어주세요. 그리고 제가 다시 다 잊어갈 때쯤에, 지금 아빠 나이쯤 됐을 때 다시 건네주세요. 아빠의 시간을 느낄 수 있게. 답변 기다릴게요.
나에게서 너에게로, 너로부터 나에게로 애틋함이 그러해서 아 멀리 멀리 떠나가는 거지. 우와 나는 햇살에 바다로 가노니 우와, 남은 말은 바람에 속삭이세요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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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